해징어 게임 1969년 7월 4일. 빵빵! 깡! 대체 왜 이런 짓을? 으아! 여긴 어디지? 아까 분명
해징어 게임에 자발적으로 참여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해징어 게임에 참여하여 총 6974가지의 게임을 수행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를 모두 통과한다면 명예로운 해병이 되어 이곳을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디야? 해병이라니?
무슨 개소리야! 나는 해병대가 아니라 특전사에 지원했다고! 라이라이 차차차!
야! 둥실 해병수육 69번 훈련병 기열.
게임 참가를 거부하는 훈련병들은 모두 이승에서 기수열에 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앞에 보이는 다리는 모두 기수열에 처리된 해병으로 만든 다리입니다. 또한 그 아래에는 섭씨 697.4도의 해병짜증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게 될 첫 번째 게임은 이 다리를 제한시간 안에 건너는 것입니다. 제한시간 안에 건너지 못하는 훈련병은 기열입니다.
훈련병들은 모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이 짐승 같은 것들에게 저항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지 못하였고 결국에는 그 자리에서 두려움에 떨 뿐이었다.
제한시간은 30초입니다.
일단 뛰어! 두둥실 두둥실. 이건 이게 대체 뭐야?
제한시간 10초 남았습니다.
이런 씨팔! 일단 다리를 건너고 나서 생각해야겠어. 미끌! 어? 아! 과직! 이런 씨팔! 여기서 죽을 수 없어! 멀다. 너무 멀어. 하지만 으아! 미끌! 으아! 콱! 대롱대롱 삑! 콱! 붕동붕동 둥실. <laughs> 고맙다. 돕고 살아야지.
첫 번째 게임을 통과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하기 전 식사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주계실 헤드 셰프 진떡팔 해병.
식사를 모두 배식받은 훈련병은 이곳에서 특식을 배식받기 바랍니다. 배식 준비! 배식 실시!
어? 자, 모두 식사 맛있게 하도록! 이런 씨발 똥개 이 새끼들! 이딴 걸 처먹으라고 준 기야!
새끼 기열! 쏙!
철퍽! 해병 빼빼로 274번 훈련병 기열.
진떡팔 해병님의 특제 짜장이다. 한 방울도 남기는 걸 허락하지 않겠다.
주계병 마철드.
두 번째 게임에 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쉬어가는 게임으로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게임의 규칙은 간단합니다. 이 포신 수입 도구로 해병 달고나를 기합찬 모양으로 조각해주시면 됩니다. 제한 시간은 6.9분입니다.
기합? 기합찬 모양이 대체 뭐지? 애초에 이게 달고나가 맞긴 한가? 대체 무엇을 굳혀 만든 거지? 이 형용할 수 없는 개씹샹 똥꾸렁내는 대체.
완성한 인원부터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갓겜파스 기합 팔강모 기합. 이런 씨발.
새끼! 기열!
탈삭! 큰일이다. 대체 무엇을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어.
제한 시간이 74초 남았습니다.
좆됐다. 잘 안되냐?
새끼! 기합! 이때까지 본 것 중 가장 기합인 해병 달고나였다.
어?
보상으로 해병 훈장을 수여하겠다.
까! 그래, 저 빨간 머리가 알려준 그것이라면. 하지만 섬세한 그 모양을 조각하기 위해선.
네 놈의 마지막인가? 아! 이것은 철두! 철두야! 의무병! 의무병!
악! 손으로 하는 스스로 뭐든지 잘해! 진행자의 실신으로 2회차 게임은 갑작스레 중단되었으며 몇 명의 탈락자를 제외하고 전원이 해당 게임을 통과하게 되었다. 또한 게임 진행 중 실신한 중해병은 해병 수육이 되어야 마땅했으나 평소 짜장 생산의 공로를 인정받아 기열 처리와 더불어 오폐수 처리관의 부사수로 보직 변경이 되었다는 의미를 알 수 없는 소문만 들을 수 있었다. 에이, 고맙다. 에이, 덕분에 살았어. 고맙긴. 네가 잘해서 통과한 거지. 새끼 겸손하긴. 그렇게 잠시 생긴 휴식 시간 동안 나를 도와준 74번 훈련병과 대화를 하게 되었고 그에 대해 몇 가지 알게 되었다. 그는 양친이 모두 해병대 출신이라 어릴 적부터 해병대식 특수훈련을 받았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그는 이런 게임에 매우 익숙한 듯 보였고 실제로 훈련병들 중 가장 우수한 기량을 보여줬다. 나는 그에게 같이 게임을 하자고 제안했고 그는 흔쾌히 수락했다. 우리는 마음이 잘 맞는 것 같았다. 현 시간으로 다음 게임을 진행하기 위해 이동하겠습니다. 진행자 해병의 지시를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가볼까?
그래, 한번 해보자고.
이후 그와 수많은 게임을 같이 하게 되었고
74번째 게임, 꼭잡땡 버티기.
그의 도움으로 대부분의 게임을 쉽게 통과할 수 있었다. 그의 천재적인 전략 전술은 매우 효과적이었으며 덕분에 이 끔찍한 시설을 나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다.
892일차 취침시간.
벌써 6973번째 게임이네. 이제 두 게임만 더 통과하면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나갈 수 있어. 이 덕에 살았다. 너 없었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야.
내 덕분이긴. 모두가 잘해서 여기까지 온 거지. 넌 여기서 나가면 뭘 할 거냐?
그러게. 남은 게임이 두 개밖에 없어서 긴장이 풀린 탓일까. 나는 이때까지 있었던 일 모든 일을 말해주었고 나가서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 한창 떠들어댔다. 이 친구와 함께라면 분명 남은 두 게임도 무리 없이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다음날 6973번째 게임.
지금부터 6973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게임은 2인 1조로 진행되는 해병 구슬치기입니다. 각 조의 두 명은 서로 해병 구슬치기라 하며 구슬이 파괴된 쪽은 기열 처리됩니다.
이건 퍽! 대체 왜?
거기 해병, 여기 승부가 난 것 같군요. 제가 졌습니다.
인정합니다. 자, 잠깐!
깨, 임 하나는 정말로 잘해. 내 이름이야.
깨 임하나는 정말로 잘해, 훈련병! 이 게임에서 다른 12명의 훈련병은 모두 고환 파열로 사망하였고 그로 인해 마지막 게임 진출자는 나 혼자밖에 없었다.
이번 6974번째 게임은 해징어 게임의 마지막 게임입니다. 그래, 새로 받은 각개 빤스는 마음에 드나? 아쎄. 해징어 게임의 마지막 게임인 6974번째 게임은 포신 칼싸움입니다. 포신 칼싸움이란 서로의 포신을 사용한 결투로서 해병대의 명예로운 전통문화입니다. 경기 중에는 어떠한 반칙도 없으며 상대가 전투불능이 되면 승리입니다.
74번 훈련병의 희생을 헛되이 하지 않겠다.
74번? 아, 이건 말인가?
마치 쾅!
새끼. 기업!
이런 씨발. 휘청 털썩
간만에 보는 정말 기합찬 아세이로군.
쓱.
그래, 니놈이 말한 74번 훈련병. 그 74번 훈련병이 해병수익이 되기 전 무슨 말을 했는지 알고 있나?
469번 그 친구는 꼭 우승해서 밖으로 나갈 겁니다. 게다가 나가서 더 큰 일을 해낼 친구요. 내가 이렇게 당당히 죽을 수 있는 것도 그 친구를 믿기 때문입니다.
74번은 마지막까지 널 믿었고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졌다. 자신의 목숨을 내주고 전우의 목숨을 택했지. 니놈은 책임질 수 있나? 니놈을 위해 죽은 468명의 목숨을 명심하라! 해병은 자신의 선택이 불러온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다! 니놈의 과오는 니놈의 손으로 되돌려야 한다! 쓰러져간 훈련병들의 목숨이 아깝다면 니놈이 더 많은 목숨을 구해라! 적과 싸워 더 많은 생명을 구해라! 싸워서 이기고 지면은 죽어라! 축하한다. 해징어 해병! 이것이 너의 새 이름이다. 평생 속죄해라. 그리고 결코 잊지 마라. 여기서 죽은 이들을. 서럽나 해병. 해병은 울지 않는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눈 감아주도록 하지.
5년 후 1974년 6월 9일 톤요. 아휴, 빵빵 쌩. 아이고 참 춥다. 대박! 저 왜?
해징어 게임에 온 것을 환영한다. 아세이!